안녕하세요. 올랑. 네, 오늘 혁신리더 모아 3기 성과 발표의 발표자 비선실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100만 유튜버라고 쓰고 유튜버 새내기라고 읽는 저희의 이야기는 그림 일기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혁신리더 모아 성과보고의 날입니다. 그래서 올랑촐랑 멤버들이 열심히 준비했는데 즐겁지만 힘이 안 든다면 그건 거짓말이었겠죠. 열심히 한 만큼 오늘 1승 했으면 좋겠습니다. 1승하고 저희 워크숍 한번 가려고요. 11월 14일 늘봄 실세 송화 호리의 올랑촐랑 이야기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100만 유튜버 올랑촐랑은 올랑촐랑에 대해 소개하고 진행 성과 그리고 개선 현황, 추진 계획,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릴 텐데요. 저희는 사실 사는 곳, 나이, 그리고 그 어떤 것도 공통점이 없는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모여서 바로 청소년이라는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이곳 혁신리더 모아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 올랑촐랑에 대해 먼저 소개해드려야겠죠. 올랑촐랑이라는 뜻은 올랑올랑이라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순 우리말과 청소년을 합해서 청소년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는 유튜브 채널이라는 뜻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목적은 1020 컨텐츠를 생산함으로써 1020 트렌드를 더 나아가 3040 트렌드까지 주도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는데요. 사실 꿈은 크게 가져야 깨져도 크다고 하죠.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저희는 이번 올해 6월부터 11월까지 월 2회 업로드를 하는 것으로 목표를 삼았습니다. 저희는 기념일 알림이, 세대 차이 격파 컨텐츠, 유튜브 제작기 등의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많이 만났었는데요. 저희는 편집자도 없이 돈도 없이 도대체 뭘 가지고 올랑촐랑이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 다짐합니다. 올랑촐랑 유튜브 반드시 성공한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총 12개의 업로드를 완성을 시켰고요. 이 업로드를 위해서 저희는 끝이 없는 메비우스의 회의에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회의하고 회의하고 그 끝에 바로 카드뉴스랑 여러 가지 포스터 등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SNS 채널 등을 이용해서 홍보를 하고 그렇게 올랑촐랑을 알려나갔습니다. 우리의 끝이 없는 회의는 아직도 진행되고 있네요. 저희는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올랑촐랑을 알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아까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오늘 무슨 날이게, 그리고 올랑촐랑, 그리고 라떼는 말이야 컨텐츠를 통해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총 6개월간의 그런 유튜브의 이렇게 영상별 노출수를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그랬더니 오늘 무슨 날이게 곁담 때문에 헤어지기 5초 전 컨텐츠가 노출수가 6,000으로 노출수가 1,300으로 가장 많았고, 여기 많이 상위 랭크된 친구들을 보면 남자친구 관련된 컨텐츠를 많이 청소년이 클릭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영상별 조회수를 한번 살펴보면 이번에 저희가 새롭게 시작된 인터뷰 컨텐츠가 상위 랭크된 게 보이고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라고 저희가 유튜브에 검색을 하게 되면 7번째 뜨게 되는 저희 포리의 영상 다음에 다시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남자친구 관련된 컨텐츠가 많이 랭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저희가 12개의 컨텐츠를 업로드하면서 참 많은 곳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서울시청자 미디어 센터, 그리고 시립마포 청소년센터, 수지청소년 문화의 집, 그리고 청소년활동진흥원, 이 모든 곳들 다들 들숨에 행복하시고 날숨에 건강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다음에 저희 비선실세의 결초보은 인터뷰 컨텐츠에 다시 한번 이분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혁신 리더, 모아, 그리고 올랑촐랑과 함께 청소년의 새 혁신을 일으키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올랑촐랑 유튜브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총 6개월간의 저희 전체 모든 영상을 살펴보다가 제가 밤새서 살펴보다가 눈물이 그렁그렁하게 맺혔어요. 그렇게 준비한 올랑촐랑의 마지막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리예요.
안녕하세요, 늘봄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랑촐랑 막내 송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랑촐랑의 비선 실세입니다.
일단 올랑촐랑 우리 에너지 있고 영한 우리 멤버들이랑 같이 이 프로젝트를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고요. 처음 그 혁신 리더가 됐던 그 감동과 지금까지 그래도 쭉 이어져서 활동했다는 거 그 자체부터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해요.
혁신 리더는 제 개인적인 역량 개발에 굉장히 지대한 좀 영향을 미쳤는데요. 좀 평소 눈여겨보았던 이런 유튜브 활동, 유튜버로서 좀 이런 걸 경험해보고, 그리고 저는 우리 올랑촐랑, 사랑하는 올랑촐랑 멤버들 만난 게 정말 좋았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영상도 실제로 만들어보고 무엇보다 좋은 팀원들과 많은 걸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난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는 되게 다른 분야에 있다가 이 분야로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데 고민 많았던 시기에 우리 포리랑 늘봄이랑 송아 전부가 응원을 해주면서 같은 방향을 바라보아 주셨다는 게 저는 가장 큰 혁신 리더에서 좋았던 점이 아닐까 싶어요.
유튜브 운영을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영상 업로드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조회를 해줘서 많이 봤으면 좋겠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를 좀 깨달았죠. 그래도 우리가 인터뷰라는 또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앞으로 또 뭔가 빵 터져줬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혁신리더 모아 3기에 총 3팀이 있는데 나머지 두 팀이랑은 약간 운영 결과라던가 이런 성과에 대해서 같이 좀 협업한 게 없어서 약간 같이 협업을 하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우리 올랑촐랑뿐만이 아니라 혁신 리더 안에서 하는 이 프로젝트들이 1년이 지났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연속해서 뭔가 작지만 꾸준하게 이어져야지 뭔가 좀 더 큰 변화 아니면은 미비하더라도 뭔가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1년을 회고하면은 수시로 회의하고 서로 피드백하고 그리고 되게 추진력 있게 좀 빠르게 활동이 진행이 돼서 시간이 정말 빨리 흘렀고요. 그리고 굉장히 알차고 즐거웠던 시간이었고 그리고 저희 올랑촐랑 팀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혁신리더 모아 3기도 잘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올랑촐랑 만든 영상들 이렇게 쭉 보니까 엄청 열심히 달려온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한켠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번 마지막은 그냥 약간 정리하는 기분이에요. 1년 동안 무엇을 했고 끝이라기보다는 그냥 언제든지 함께하고 같이 뭔가를 해주고 동기부여를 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남은 다양한 시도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다음을 위한 도약판 그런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1년 그리고 마지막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마음은 올랑촐랑 유튜브를 계속 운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데 현실적으로 사실 전혀 힘들지 않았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이거든요.
올랑촐랑 때려치고 싶었던 적 1번 있다, 2번 없다. 하나, 둘, 셋!
1번!
자, 비서지세.
여러분들이 힘이 많이 되어줬으면 좋겠고요. 특히 토리 아는 남자 아는 여자 오세요.
애정합니다. 올랑촐랑.
이렇게 부족한 저를 팀원으로 받아줘서 너무 고맙고 열정 가득 실세, 그리고 귀염 뽀짝 늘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팀원 성실 착한 포리 감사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 그리고 혼자서라면 못 해봤을 일들을 우리 올랑촐랑 팀원분들이랑 함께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훈이훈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 조금 내려놔라, 편하게 해라.
저는 제가 길을 걸어가다가 혹시 올랑촐랑의 비서실세 아니세요? 라고 하면 바로 간둘 거예요. 바로 간두고 회를 뜰 겁니다.
되게 담당자분은 걱정을 많이 하셨지만 우리 아직 하고 싶은 거 많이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조금 조금씩 서로의 최선을 모아가지고 좋은 결과를 더 맺을 수 있도록 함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서울시청자 미디어 센터에게 올랑촐랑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저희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영상 어떠셨나요? 마지막이 마지막이 아닌 것 같죠? 사실 저희가 시나리오부터 무슨 연출, 이 모든 계획들도 가장 큰 문제긴 문제였지만 촬영 장비, 장소, 편집을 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특히 우리 코로나가 창궐하던 그때 모든 기관의 문이 닫혀서 정신이 아득해진 그때 이렇게 열심히 만든 유튜브 컨텐츠들이 조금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매일 회의하고 고민해본 끝에 저희는 조금 더 구독자의 대상을 연령층을 다양화시키고 이 연령층이 다양해진 것에 따라 컨텐츠를 조금 더 열심히 만들어 봐야겠다. 그리고 누가 봐도 반드시 클릭하고 싶을 것 같은 그런 제목과 해시태그를 통해서 우주의 힘을 모아 조회수를 높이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편집 방법과 편집 인원을 분산시켜서 부담을 조금 더 내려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는 새롭게 4인 4색 인터뷰를 통해서 찾아뵙게 될 거고요. 그리고 올초글장을 통해서 올랑촐랑에 조금 더 솔직한 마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와 라떼는 그리고 라떼는 컨텐츠에 서로 이렇게 청지사들 그리고 청소년들과 직접 함께 해보는 세대차의 격파 컨텐츠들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올랑촐랑은 미디어 컨텐츠 여러분들을 많이 벤치마킹을 해서 사실 저희가 유튜버들을 저희 가치관에 맞는 분들을 찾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전문적인 유튜버분들의 좋은 이런 방향성을 따라잡고 저희 올랑촐랑도 전문성을 겸비해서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앞으로도 월 2회 정기적인 업로드를 지금 남은 컨텐츠들을 꾸준히 이어가면서 유튜브 운영 역량을 개발하고 이용자의 핵심 요구를 파악해서 신규 컨텐츠들 여러 가지 만들고 아직 올랑촐랑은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면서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면 혁신 리더의 이야기들 그리고 혁신 리더와 함께하는 청지사분들의 이야기까지 담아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찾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저희 올랑촐랑은 유튜버, 미디어 콘텐츠 기록물, 영상물 기록물을 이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 및 확장 가능성이 많이 띄어져 있다고 생각하고요. 청소년 대상 관련 콘텐츠를 생산함으로써 청소년에 대한 관심을 서로 조금 더 수면 위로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주제의 콘텐츠를 생산하면서 연속 프로젝트로 끊임없이 모아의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모아, Man of Action 활동가라는 말이죠. 그 올랑촐랑을 진행하면서 Man of Action 그 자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올랑촐랑을 포함해서 앞선 네 팀 모두 다 전부 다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까지 올랑촐랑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